네, 안녕하세요. 빨간체크입니다. 네, 토스뱅크 있는 분만. 네, 없는, 없는 분은 거의 없겠죠. 예전에 금리가, 파킹 통장 금리가 좋아가지고 대부분 만드셨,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계좌 있는 분만 하면 되고요. 없는 분은 만들어서 해야 되나요? 네, <laughs> 굳이 이것 때문에 만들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최대 칠천 원, 전 이천백 원만 일단 주었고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토스뱅크 들어간 다음에 홈을 누르면 메뉴에 이런 게 뜰 겁니다. 이벤트 보상금을 받으세요. 네, 여기를 누르고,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를 클릭만 하면은 클릭만 하고, 네, 통장 채우기는 네, 오픈뱅킹인데 뭐 한 개 계좌만 오픈뱅킹 연동하면 되고요. 내 대출 한도 알아보기는 그냥 뭐 누르니까 몇 번 누르니까 되더라고요. 목돈 굴리기 상품 보기는 그냥 보면 되는데 이 위에가 이 천 원이고 내 대출 상품도 천 원, 그리고 목돈 굴리기 상품 보기가 백 원입니다. 그래서 이천백 원을 받은 거고 총 하면 사천 원인데 이거 외에 에스케이텔레콤 고객들은 통신비 자동 납부기라면 최대 삼천 원, 한 달에 뭐 천 원씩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세 달 동안 이렇게 납부를 해야 되고, 어, 통신비 자동 납부하기만 연동만 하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에스케이텔레콤 쓰긴 하는데, 어, 지금 다른 데 묶여있는 게 있어가지고 이건 빼고, 네, 요 세 개만 해서 이천백 원 받았고요. 카드 써보려면 카드를 만들으니까 귀찮으니까 넘어가고, 어, 적금만 해 적금도 귀찮아서 <laughs> 넘어가고, 네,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네, 이천백 원만 받았고요. 최대 칠천 원까지 받을 수 있는데, 하단에 이벤트 안내를 읽어보면은, 네, 별다른 내용은 없고요. 십이월 팔일에 종료가 되고, 이벤트에 동의하고 참여 중이면 종료 후에도 십사 일간 보상금 받을 수 있다는 내용인데, 뭐 이거 뭐 두고두고 하나요? 뭐 할 때, 할 수 있을 때 그냥 하고 치워야죠. 네. 어, 시장의 유동성이 많이 줄어드니까, 네, 이벤트 금액도 점점 <laughs> 내려가는 것 같고, 네, 토스뱅크 있는 분만, 네, 적당히 받으면 되겠죠. 굳이 뭐 카드까지 만들어서 이렇게 받을 필요는 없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